하는 거예요. 그죠? 자, 오른쪽 163페이지 가시고. 자, 재고자산에 포함되는 항목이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봐요. 재고자산에 내 거가 포함되냐 안 되냐가 잘못 계산되면 뭐도 잘못된 거라고요? 이익도 잘못된 거지. 이익도. 아니, 재고에, 그러니까 올바르게 넣어야지. 올바르게 잘 못 넣었잖아. 그러면 이익도 잘못됐네. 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되죠. 아, 그래서 저 재고 카운팅 잘하라는 얘기구나. 뭐 이런 얘기야. 여러분 총 몇 가지가 있나 보세요. 여러분 1번에 뭐 있어? 미착 상품. 자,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건 저런 단어가 뭘 의미하지? 여러분 시험에서는 저거 설명 안 해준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공부하는 게 저런 단어가 나오면 알아듣는 게 우리가 처음 공부야. 아, 저게 뭔 소리인지 알아? 이게 무슨 재고인지 알겠어? 뭐 이런 얘기죠. 여러분 두 번째가 뭐? 적송품. 아까 이거 무슨 판매라고 그랬죠? 위탁 판매. 그러면 시송품이라고 하는 게 뭐야? 저기 뭐야, 정수기 같은 거, 안마의자기 같은 거 한번 써보시고 마음에 들면 오케이. 그렇게 소비자한테 가 있는 상품을 부른 이름이 뭐라고? 시송품 이런 얘기죠. 자, 한 장 넘기고 제목만 먼저 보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단어를 알고 계신가 하는 거예요. <coughs> 자, 네 번째 뭐야? 할부 판매. 할부 판매는 물건부터 넘어가고 돈은 나중에 받고, 알죠? 5번은 담보 제공. 여러분, 요거 담보로 맡길 테니까 돈 좀 빌려주세요. 그럴 때, 그렇죠? 그리고 여섯 번째 미인도 청구 약정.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봤겠지? 미인도 청구 약정. 그러면 일곱 번째 재매입 약정. 재매입 약정이 뭐냐면 내가 팔아놓고 한 달 후에 다시 사갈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판 거냐 안 판 거냐 뭐 이런 거 따지는 거야, 여러분. 그리고 여덟 번째가 뭐야? 반품권이 부여된 재고자산 판매. 반품권이 부여됐을 때는 어떻게 처리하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걸 왜 공부하냐, 여러분. 다시 한 번만. 아까 뭐라고 그러냐면 여러분 분명히 내 창고에 있어. 근데 이게 전부 다 내 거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죠. 문제는 저런 걸 막 섞어서 되겠지. 예를 들어 이런 거는 당신의 재고는 얼마라고 판단하십니까? 이런 얘기 하겠죠. 반대로 내 창고에는 없어. 근데 없어도 내가 내 거 팔아달라고 보내주는 것처럼 다른 회사 재고 창고에 들어갈 수도 있죠. 그럼 내 창고에 그것도 포함해서 계산? 내 거라고 생각해서 계산해야겠죠? 이런 거를 공부하는 파트가 여기더란 얘기야. 이해하시겠죠? 자, 그럼 자 갑시다. 양가를 1번 미착 상품 보세요. 미착 상품이단 주문된 상품이 아직 도착하지 않고 뭐한 상태 여러분? 운송 중인 상태에 있는 상품. 자, 여러분 그래서 이게 가장 쉬운 이유가 얘가 12월 말 현재 태평양 한가운데 컨테이너선에 물건이 실려 있어요. 근데 지금 운반 중인 상태야. 근데 이게 누 거냐 내 거냐 판단해야 돼. 그런 재고를 뭐라고 한다고? 미착. 아직 도착 안 했어요. 미착 상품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미착 상품의 법적인 소유권과 기말 재고자산의 포함 여부는 자, 뭐와 뭐에 따라 결정된다? 선적지 인도 조건, 도착지 인도 조건 이런 용어에 따라 결정된대요. 자, 그럼 두 줄, 그 다음 줄짓기 세 줄.
선적지 인도 조건. 여러분, 선적지 인도 조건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자, 선적했을 때 재고자산의 소유권이 판매자에서 구매자로 넘어간다 이 소리야. 선적했을 때. 그러면 운반 중인 상태는 이미 선적이 된 상태잖아요. 그럼 이건 누구 재고로 봐야 된다? 구매자. 그렇지. 그런 거야, 여러분. 저렇게만 용어를 쓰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 구매자 거 이렇게 알아듣는 거야. 그래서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운송 중인 미착 상품은 자, 누구 재고에 포함한다고 돼 있네. 거기도 구매자 재고. 자, 그럼 반대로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운송 중이라면 여러분, 그럼 도착을 해야지 소유권 넘어갈 거 아니야. 도착하기 전까지 운반 중인 상태는 여전히 누구 거? 판매자. 그러죠? 그렇게 재고 정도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자, 그래서 자, 거기 자, 박스 한번 다시 보시고 표 4-2번 여러분. 자, 판매자인 경우 자, 우리가 판매자가 한번 돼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판매자가 돼봐요. 선적지 인도 조건이라면 그럼 우리가 파는 거야? 그럼 선적했을 때 재고 소유권 넘어갔죠? 그럼 미착 상품 내 거야, 저쪽 거야? 그렇죠? 저쪽 거죠, 여러분. 구매자 거죠. 내 거 아니죠, 우리는. 자, 반대로 도착지 인도 조건이야. 여러분, 그럼 도착해야지 넘어가잖아요, 소유권이. 도착 안 했을 상태잖아요, 미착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여전히 누구 거? 우리 거. 판매자 거죠, 여러분? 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씩을 꼼꼼하게 생각해서 보면은 당연히 좀 생각하면 이해가 돼요. 근데 아까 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처음이니까 이렇게 천천히 하고 나중이면 이 단어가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판단해야 되는 거야. 내 거다, 아니다. 내 거다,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지. 응. 자, 여러분, 구매자라고 다시 상황을 바꿔보세요. 자, 구매자요. 선적진도 조건이라면 선적했을 때 구매자한테 이미 소유권 넘어갔죠? 넘어왔죠? 우리가 구매자면 그럼 우리 거에 포함시켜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구매자 기말재고에 포함해야 되고, 자, 반대로 여러분, 우리는 구매자인데 도착지 인도 조건으로 계약을 했어. 그럼 운반 중인 상태는 아직 도착이 안 했으니까 우리의 소유권으로 넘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거는 아니고 여전히 판매자 재고에 포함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아직 도착하지 않아서 운송 중인 상태에 있는 재고자산을 부르는 이름이 뭐라고 여러분? 미착상품. 알아듣자, 뭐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몇 번 보시면 그래 금방 익숙해지실 거니까 그러니까 조금 용어 공부를 좀 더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